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예, 기존 거래처인데 한 22대봉 정도 있으시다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오전에 지금 픽업을 하러 갑니다. 국내에서 지금 매장을 3개 운영하는 브랜드인데 브랜드 리뉴얼 하신다고 브랜드를 이제 정리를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판매가 안 되고 해외 수출 조건으로 견적을 좀 봐달라고 하셔서 이제 가서 미팅을 하고 수량 리스트라든지 뭐 물건 확인하고 얘기를 잘 되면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물건을 빼서 저희도 수출을 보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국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에서 뭐 재고 정리를 했을 때 가장 큰 리스크가 이제 뭐 저렴하게 유통이 돼버리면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brand name이나 브랜드 프라이스 가격들이 다 무너져 버리는 상태니까, 사실 재고를 정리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 큰 돈을 받고 정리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브랜드 같은 경우는 보통 뭐 몇만 장씩 나오니까. 그럼 저는 이제 그 기존 거래처 동대문 쪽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22대봉 픽업하러. 제가 이제 동대문 오는 길에 또 그 기존 거래처, 그 디오트 거래처 사장님께서 뭐 소량이긴 한데 그거 좀 오늘 좀 픽업 좀 해달라고 하셔서 뭐 마감 시간이 있으니까 디오트 먼저 픽업하고 그 다음 창신동 들렸다가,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청바지를 또 정리 원하시는 업체가 또 연락이 오셔가지고 거기 가서 청바지 견적을 좀 보고 시간이 되면 가고, 만약에 시간이 안 되면 이사님이 갈 거예요. 이사님도 지금 저 다른 쪽에 아동복 보러 나가셔가지고 또 중간에 또 계속 변동이 생기니까 변동 생길 때마다 영상을 또 찍어서 저의 흔적을 남기겠습니다. 네. 디오트 주차장에 우선 주차를 하고 물건을 빼서 싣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걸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해드리고 픽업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은 두 대봉 나왔습니다. 예. 이거를 가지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창신동 쪽에 이쪽에 22대봉인가 있으니까 그거 픽업하러 가서 픽업해가지고 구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다른 장소에다 물건을 넣으셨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22대봉. 차가 댈 데가 없어서 좀 들고 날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움직이면 땀이 바로 납니다. 아우. 예, 이제 상차 끝냈고요. 22대봉이니까 거의 꽉 찼습니다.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이거 형님이 어떻게 정리해 혼자? 못하지.
내가 한 35,000장 정도 생각했는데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이 청바지는 잘 확인을 했고요. 이제 금액적인 협의랑 그리고 출고 일자랑 뭐 이런 거를 좀 맞춰보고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결정이 끝나면은 뭐 직원들, 남자 직원들 한 명 하루 날 잡아가지고 와가지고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반지하 스타일의 그 창고에 내려가 있기 때문에 들고 올리기가 이게 청바지가 엄청 무겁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 작업하게 되면 영상에 또 따로 남기고요. 지금 저는 그 지금 강남의 가로수길에 그 브랜드 매장에 미팅을 하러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수출 조건을 원하시는 업체고, 이 브랜드 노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강남으로 출발할게요. 영상 촬영하는 거는 조금 좀 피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은 찍지는 않았습니다. 네. 뭐 금액적인 부분이나 뭐 여러 가지 다 조건이나 이런 건 얘기를 끝냈고요. 이제 수출 조건을 희망하시니까, 예, 수출을 보내는 걸로 이야기는 끝냈고, 저는 또 중간에 또 전화 오신 데가 하나 있어서 그 매장 하시다가 한 1200장 정도 정리할 게 물건이 있다고 그 동대문 쪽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물건이 꽉 실려 있어요. 그래서 차를 하나 불러가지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로. 네. 그러면 동대문으로 출발할게요. 그 전농동 쪽 업체랑은 이야기 끝내서 지금 화물차를 하나 불렀고요. 네. 화물차 오면 상차하는 영상 남길게요. 네. 이거는 이제 사무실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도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 사무실로 들어가서 정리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재고맨이었습니다.